자, 봅시다.
짝짝.
자, 우리말에 맞도록 다음 어구들을 바르게 배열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지금 수동태 계속 쭉 하고 있었고, 아, 48페이지 여기 보겠습니다. 한수진 서정율 꼭 봐라. 자, 우리말에 맞도록. 자, 첫 번째, 세뮤얼, 사무엘. 이 사람은 그녀에게 사과할 기회가 주어졌음에 틀림없다. 틀림없다. 그러면은 이게 조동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must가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Samuel 다음에 must가 들어가고, 그 다음 주어졌음에 틀림없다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로 쓰였고, 그럼 주어진다가 아니고 주어졌다기 때문에 얘는 have 과거 분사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have given이 답입니까? have been given이 답입니까?
Been.
have been given이 답이지요.
Given.
자, 그러면은 요렇게 given이 들어갔어요. 자, 그런 다음에 기회란 말이 이제 남았죠. 그러면은 남아있는 거는 a chance 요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뒤에 보니까 사과할 기회 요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자, 2번 이산화탄소가 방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자, 지금 여기에 굵은 글씨가 노력하는 것은이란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trying이 여기 들어갔어요. 근데 노력한다 하는 말은 try 다음에 ing입니까? try 다음에 to 동사 원형입니까?
To
to 동사 원형이죠. 그러면 막기 위해 노력하는 거라겠으니까 여기는 to prevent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막는 건데 뭘 막아요? 이산화탄소가 방출되는 것은이라 그랬어. 자, 그리고 우리가 prevent라고 하는 단어는 prevent 다음에 목적어 A를 잡고 from 다음에 ing 들어가는 구조 또는 뭐 그냥 명사 쓰는 구조 이런 얘기인데요. 그러면 저기서 A가 누구냐 하면은 바로 이산화탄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방출되는 거라 그랬으니까 여기 ing가 들어가야 되는데 방출되는 거라 그랬으니 최소한 being이 들어가야 되고 방출하다의 과거 분사인 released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저대로 대입을 시켜보게 되면 자, prevent 다음에 누가 들어가요? 부르세요. 죄송합니다. carbon dioxide 이렇게 됩니다.
오, 아니 그건 아니다.
자, 그런 다음에 from 그 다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까 being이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being 그 다음에 released 요까지가 이제 딱 끊으면은 노력하는 것은으로 들어갔으니 얘가 주어로 쓰이고 동사 is가 여기 있으니 그럼 단계 2다. 보세요. 첫 번째 단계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어떤 사람들이 나쁜 주문을 걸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신체적 상해 또는 심지어 죽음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어진대. 자, 믿어진다라는 요런 말이 들어가게 되면 제일 먼저 써야 될 단어가 누굽니까?
It이죠. 왜냐하면 믿어진다라 했는데, 자, 보세요. 사실이 믿어진다 하는데 이 사실은 다른 표현으로 것으로 해석해버리면 되고, 그럼 이 것 안에 있는 주어가 얘고 것 뒤에 것 안에 있는 동사가 뭐뭐 할 수 있다. 얘가 동사란 말이야. 그러면 봐봐. 내가 지금 것 안에 있는 주어 동사라 그랬거든요. 것 안에 있는 주어 동사. 이걸 영어 순서로 바꿔버리면 것이 먼저 들어가고 주어 동사 들어간 이 순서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것을 나타낸 대표적인 단어가 누구라 그랬어?
That.
That. 그렇죠. 그럼 믿어진다 했으니까 그러면 가짜 주어 집어넣어야 되겠지. It is believed.
That.
그 다음에 that. 됐습니까? 더 있습니까? 더 있겠지. 자, 그 다음 뭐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
Some
Some people. 그 다음에 뭐뭐 할 수 있다. 깡통 있습니까? Can. 그 다음 유발하다.
Cause.
Cause. 그 다음에 뭐예요? 신체적 상해 또는 심지어 죽음까지 하는 말이 뒤에 있으니까. 그거까지는 더 쓸 필요가 없겠지. 그죠? 김세정 깨끗하네.
위에 좀 했는데요. 화살표.
아니, 오른쪽이요.
아, 오른쪽. 네, 오른쪽이요.
나쁜 놈.
비닐을 지어야겠다.
좀 깨끗하게 좀 있지 마라. 무슨 뭐 해가지고 나중에 팔 것도 아니고.
아하.
자, 4번. 우리의 지능의 대부분은 우리의 삶의 경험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된다. 생각된다. 수동이야, 능동이가?
수동.
수동이죠. 그럼 생각된다. 그럼 비동사 뭐? Is. 왜? 여기가 주어인데 단수야. 그럼 is 들어갔어. 그럼 생각되는 thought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요 안에 있는 우리 지능의 대부분 얘가 지금 여기 있고 우리의 삶의 경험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thought 다음에 to가 들어가야 돼요? that이 들어가야 돼요? 왜 to가 들어갑니까? 왜 to가 들어갑니까? 거기 있어서 요익하지 말고. 봐봐. 요 덩어리를 봐봐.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괄호친 자리에 주어가 있나 없나? 없지. 우리의 주어 아니죠. 삶의 주어 아니죠. 경험에 의해 주어 아니에요. 맞죠? 그 다음에 영향을 받는다. 얘는 동사겠지. 맞죠? 그럼 주어가 없다는 얘기니까 주어가 빠지면 to야. 주어가 있으면 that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to를 넣어볼게요. To. 그 다음에 영향을 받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Be. 그 다음에 affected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뭇에 의해서니까 의해 by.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의 경험. 그럼 우리의 our 있습니까? 있죠. 그 다음에 life experience.
이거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 계속 연습해야 돼요. 계속 떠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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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듣는다고 해결될 문제 아니라 그랬어요. 내가 지금 분명히. 자, 그 의사는 질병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서 모기 문제가 먼저 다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 그러면은 보세요. 그 의사는 주장했다. 여기 나왔고 that 나왔어. that이 지금 여기서 뭐뭐 한다고 이거예요. 뭐뭐 한다고. that은요 두 가지로 해석하세요. 뭐뭐라고 아니면 뭐뭐 하는 것을. 알겠죠? 한다고! 뭐 하기 위해서? 질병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서. 끝났어. 그럼 남아있는 게 뭐야? 모기 문제가 다루어져야 한다. 이 말을 넣으면 되거든. 그럼 주어 모기 문제. The mosquito problem MP. 귀찮아서 그냥 썼습니다.
Problem.
내가 이렇게 썼다고 니네도 이렇게 쓰지 마. 갑자기 또 MP 하니까 뭐 헌병 아니에요? 이따구 얘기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mosquito problem. 그 다음에 다루어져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그럼 조동사 있어야 돼. 뭐 있어야 돼?
Hen.
must도 안 보이고 지금 should도 안 보이지?
예.
근데 시제 일치 때려야 되니까 얘는 뭐 써야 돼요? had to. 주장했다니까. 자, 그 다음에 다루어져야 한대. 다루어지다. 다루어지다 뭐예요? 다루어진다니까 능동이야 수동이가?
수동.
수동이잖아. 빨리 불러. 그 다음 뭐예요? Be taken care of.
Take.
이 덩어리째로 움직이는 거. 이거 내가 지금 써주면서 다 설명을 하기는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도 이게 맞나 안 맞나를 계속해서 확인을 해줘야 돼요. 뭐가 어느 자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계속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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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해줘야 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왜라고 내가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왜라고 답을 할 줄 알아야 돼. 왜 답지를 걷어갔죠?
예.
그죠? 그러면은 할 줄 모를 겁니다. 자, 어쨌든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생각을 잘 해놓으신 게 좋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번. 우리말에 맞도록 다음 어구들을 바르게 배열하란다. 한국에서는 현대화와 국제화의 결과로 인해 많은 전통들이 계속해서 도전을 받아왔대. 괄호에 필요시 어형 변화 가능이라고 나와 있어.
아이고.
자, 그러면은 도전을 받아왔다. 그럼 받아왔다부터 먼저 한번 해봅시다. 얘가 지금 동사로 써야 되는데 얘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아니구나. 이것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 많은 전통들이. 주어.
Man.
Many.
Many.
Traditional.
오케이.
Traditionals.
Many traditions. 자, 그 다음에 받아왔다.
Have challenged.
근데 여기서 더 갈게요. 도전을 받아왔다. 원래 도전하다가 challenge잖아.
예.
그럼 도전 받으면 뭐야?
Challenge.
Be challenged겠죠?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우리나라 말이 받아왔다 해놨지?
예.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수동태.
현재 완료.
Have.
그죠? 현재 완료. 그럼 현재 완료. 근데 수동태까지 같이 써야 돼. have 다음에 been 다음에. 그럼 challenge를 어떻게 해야 되겠죠? 어떻게 해야 돼요?
Challenged.
Challenged. 누가 맞았나 봐. 근데 빠진 말 뭐야?
예? 빠진 게 있어요?
지금 내가 우리나라 말에서 이래 써놔놓고 지금 뭐 하나 빠진 거 있잖아. 내가 우리나라 말 표시했는데 한 단어 빠졌잖아.
뭐 빠지면 안 되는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근데
대부분
아, 지금
왜 계속해서는 특정 단어가 없을까?
그냥 현재 완료.
그렇지, 현재 완료라서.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는 continue나 keep이란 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요. 조건에 주어진 어구로만 배열할 거 돼 있잖아. 그냥 굳이 continue 안 넣어도 되지. 만약에 continue나 keep을 썼다 할 것 같으면 당연히 뭐가 들어가야 돼요? 단어 추가해서 쓰시오. 이런 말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깨 부상이 호전될 기미가 주근깨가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마이클은 시즌 내내 제외될 수도 있다.
안 되겠네.
자, 뒷말이 지금 여기 다 나왔어. 그럼 남아있는 거는 시즌 내내 제외될 수도 있다. 뭐뭐 할 수도 있다. 조동사 뭐 있어? Could. 그 다음에 제외하는 게 아니고 제외되는 거니까 당연히 수동태 써야 되겠지. 그럼 수동태 뭐 들어가요? Be. 그 다음 뭐 들어가요?
Ruled.
Ruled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out. 그 다음 시즌 내내 for the entire season.
Seasoning.
이게 시즌 내내입니다. 아시겠죠? 시즌 내내. 자, 그 다음에 3번. 이 언덕 덕분에 사람들이 아마도 한국에서 최고의 일몰 광경을 즐긴다고 이야기되어 왔다. 자, 이 언덕 덕분에, 이 언덕 덕분에, 이 언덕 덕분에 저 뒤에 있습니다. Thanks to this hill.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야기되어 왔대. 그러면 지금 여기 보세요. Supposedly enjoy 하는 말이 뭐냐면 이게 아마도고 이게 즐긴다는 얘기인데 그럼 즐길라 하면 주체는 누가 돼야 됩니까?
나.
사람이 돼야 되겠죠. 물론 그렇게 하는 것으로 보인다 할 땐 동물이 들어가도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곰이 만약에 이 짓을 많이 한다 칩시다.
네.
방금 이런 짓 한 거 나도 참 부끄럽습니다 지금.
동영상.
어쨌든 지금 찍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나 유튜브 어차피 해야 되는구나, 인코딩을.
예. 올려야죠.
일부 공개로 바꿀 거야. 자,
오, 네.
자, 그러면 보세요. 즐긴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는 결국은 사람들이 해야 되니까 여기 뭐 들어가야 돼요? 여기가 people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즐긴다. 그럼 사람들 여기 넣었으니까 나머지는 이야기 되어 왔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체 덩어리 다야. 그러면 또 봐봐. 뭐뭐 한다고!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뭐 들어가야 돼요? 앞에?
이.
이.
That 들어가야 되잖아. 그죠? 자, 그럼 이야기 되어 왔다. 불러라. 제일 먼저 앞에 뭐 써야 돼요?
이.
It. 그 다음에 이야기 되어 왔다니까 has been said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It has been said. 이야기 되어져 왔다. 전해 내려져 왔다. 내가 항상 it 다음에 be동사 들어가 said 들어가면 전해진다. It 다음에 be동사 다음에 thought 들어가면 생각되어진다. It 다음에 be동사 다음에 known 들어가게 되면 알려진다. 근데 누구에 의해서 알려졌다 하는 말은 뒤에 by 행위자에서 나와야 되는데 by 행위자가 없다는 얘기는 결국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거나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가 그렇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거나 그런 얘기죠. 그래서 by 행위자는 잘 안 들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4번. 가우디의 많은 작품들은 건축의 중요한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요까지 앞에 다 내용이에요. 그들 중 몇 개 불러.
Some
Some of them.
Some of them.
Some of them 등록되었다. 등록되었다.
have been
Have been listed.
진짜.
자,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 이거 네 단어, 단어 네 개죠.
예.
눈치 빠른 사람 빨리 얘기해라. 눈치 빠른 사람 빨리 얘기해라. 내가 무슨 질문 하려고 하게.
단어가 4개예요?
축약해라.
아, and까지구나.
세 단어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어?
어느
똑같잖아요.
개수 네 개잖아요.
예.
세 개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 and 놔두고 저 some of them을 바꿔야 되잖아요.
힌트. 니네 교과서 4과에 나왔던 거야.
4가 그거 아니야?
에본이.
중국 에이본이 같은 소리.
<laughs> 에브네 에브네.
아, 서부고 4과, 제일고 4과 그쪽이야.
Best. More.
세 단어로
아, 뭔가 알 것 같은데. 아,
그들 중 몇 개?
조금만 더 힌트를.
이게 which인가?
방금 누가 얘기했다.
Which.
어떻게 which예요?
Some of.
맞아.
오? 뭐야?
오! 어, 미안하다 야. 왜 저게 맞는지 몰랐어.
별표.
어, 왜 저런 표현 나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Which?
어, 뭐야?
이거 문법 문제로 되게 많이 나와.
어, 이게 뭐야?
보세요. Some of는 지금 건드린 거 하나도 없지.
예.
접속사와 대명사만 건드렸어. 이걸 합치면 관계대명사야. 교과서 4과에 나왔잖아. 중국 음료수가 888인데 그것은 뭐를 뭐 한다 하는 거 있었잖아요. 8이라는 숫자가 뭔가 좀 행운의 숫자인 걸 상징한다 하는 거. 그 얘기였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 아, 5번 됐고요. 그 다음에 아, 5번이구나. 자, 밑에 볼게요. 유감스럽게도 나는 당신이 주문한 신발이 더 이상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려야 한다. 자, 그러면은 지금 보세요. 굵은 글씨가 당신이 주문한인데 당신이 주문한이란 말을 꾸며주는 게 결국은 신발입니다. 그럼 얘네가 이렇게 꾸며지는 건데 지금 영어에서는 신발이 먼저 나왔어. 그죠? 그러면 여기가 당신이란 말이 들어가야 되고 저기가 주문한이란 말이 들어가야 돼. 그럼 당신 누구야? 불러.
U
You. 그 다음 주문한 거
older
ordered.
ordered지요. 그럼 이렇게 들어갔어. 그럼 당신이 주문한 신발이 그러면 더 이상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 했으니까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 그거부터 먼저 합시다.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는 no longer야. 그러면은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 불러보세요.
얼,
Are.
no
Are. 필요 저형 변화 가능이야. No longer 일단 빼고 생각해. 그럼 이게 no longer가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가 되잖아요. 그럼 no longer 빠지게 되면 만들어지고 있다로 바꿔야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럼 만들어지고 있다. Are 다음 뭐 들어가야 돼?
빈, 빈,
비메 I
빈, 빈,
아니, be동사 여기 있잖아. 아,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니까 진행형. 그러면 being made 여기까지야. 그럼 여기서 질문. No longer 어디 들어가야 돼? No longer.
얼지,
왜 are 뒤에 들어가야 됩니까? 왜 are 뒤에 들어가야 됩니까? 왜? 왜? 왜?
Y.
왜? 왜 no longer 뒤에 들어가야 될까요? 힌트, no longer는 부사입니다. 빈도 부사의 위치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No longer가 물론 빈도 부사는 아니야.
어, 일반 동사.
그렇지, be동사 뒤에 들어가야 된다 이거잖아. 저디 비디 이랍. 그게 빈도 부사만 그런 거 아니에요. 대부분의 부사들은 다 저디 비디 이랍이에요. 조동사 뒤, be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50페이지부터 53페이지까지 숙제였죠.
예.
네.
53까지였습니까? 55까지였습니까?
3까지요.
55까지요.
아, 5까지였네요.
55 까지였대. 김세정 여전히 깨끗하시군요.
네, 했는데요.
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자, 요거 답 내 빨리 부를게요.
예.
일단은 다 빨리 부를게요.
음,
자, 1번에 1번.
5. 5, 5.
그 다음 2번에 2번.
아, 아, 아. 아이씨.
그 다음 3번에 5번.
5개만 맞춰.
어, 너
맞네. 3번 몇 번이요?
네.
5번이라고. 너 4번 했냐고, 이씨.
그 다음에 4번에 2번.
이래.
맞는 게 없는데.
그 다음 5번에 1번, 2번.
아니야.
어, 뭐지?
5개 한 맞추면 좋겠다.
에.
그 다음에 6번에 2번, 4번, 7번.
왜?
아, 이거 한 개 맞았는데. 아.
왜 2번이 또 있어?
자, 7번, 8번 좀 이따가 설명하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6번까지 객관식 나오는 내용들은 여러분들 좀 이따 내가 답지 다 돌려드릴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보고 다시 한번 해설 확인하시면 되고, 7번을 일단 답도 부르겠습니다.
아, 와야 돼.
Is reported to have eaten dried figs.
어. 히야.
그 다음에 8번은 D하고 E가 틀렸습니다.
예?
D하고 E요.
일단 D는 되긴 했는데 E가 없다.
일단 D는 seem으로 바꿉니다. 무조건 기억하세요. seem은 수동태 절대로 안 됩니다.
오케이.
예.
seem 자체가 보인다인데 거기다가 be동사 ed 넣게 되면 보인인다 이래 됩니까?
E가 Seem seem. D E D E.
그리고 2번은 recommended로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 주어가 누구냐면은요. Some of these practices, 이러한 어떤 관습들 중에 일부, 얘가 주어야. 관습이 누구를 권하거나 추천 안 하잖아. 관습이나 연습은 당연히 추천이 되는 거지. 지가 어떻게 추천을 해요? 말이 안 돼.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다음 두 번째는 recommending이었으면 누구를 권고하고 있다, 누구를 추천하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누구를이 없어. 지금 마침표로 끝났잖아. 그래서 그런 거지. 자, 그 다음에 9번. 일단 요것도 답부터 먼저 볼게요. Has been referred to as a melting pot.
Seem seem. <laughs> 왜 틀렸지?
그 다음에 밑에는 can be seen living.
뭐야? 어떻게 했어?
근데 이거 D가 답이 뭐라고?
어?
어?
어용 변화 가능이구나.
Seem seem.
그냥 D가 steam이라고?
어형 변화 가능이라고 돼 있다.
해체하면 여기서 해볼까요?
그 다음 10번
아, 뭐 했구나.
아니.
should be given to reinforcing the regulations on electric scooters. 아마 10번 문제는 좀 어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얘는 우리나라 말도 안 보이고 그냥 글을 읽고 요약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 다음 55쪽.
니 나랑 똑같은 거야, 너.
자, 55쪽에 1번의 답은 1번, 2번, 5번.
<laughs> 1번 어디 갔어? 1번 어디 갔어?
그 다음 2 번의 답은 4번.
아, 왜 자꾸 하나씩 빠져?
아, 너 왜 나랑 똑같냐고, 이 미친놈.
자, 그 다음에 3번의 답은 1번하고 3번입니다.
아,
오케이.
야.
그 다음에 4번의 A번은 to sit.
오케이.
요거는 사역동사 수동태 때문에 그 목적격 보어 내려오게 되면 to 추가되는 거. 그 다음 B번의 답은 were.
어?
On the table 주어 아니고 in the rooms 주어 아니야.
R.
그럼 주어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two balls가 주어야.
월이라잖아.
근데 왜 were 이냐?
뭘 왜?
콤마 다음 one 다음에 was 보이죠?
아!
그리고 하나 더. 이 전체 글의 제일 첫 번째 표현이 뭐가 나와? In a 1996 나오지.
어? 맞네.
그러면 무조건 다 과거야.
어? 나 왜 R 적었냐?
맞지요?
아이, 진짜.
그 다음 C번은 could. 왜냐하면 that 앞에
맞네.
아, 나 could 적으려고 했는데, 이거.
told 잖아. 그럼 시제일치해야 되니까.
아.
그 다음 D번은 was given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각각의 그룹은 쉬운 퍼즐을 받았다 이 말이 맞아요.
맞았다.
왜? give가 만약에 능동형이었으면 명사가 두 개가 들어가야 돼. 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이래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일단 쉬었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 재미없어.
예.
어.
재미없어? 그럼.